어제 말씀드린 대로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오늘 읽은 36절까지 말씀은 교회 역사상 최초의 설교라고 부릅니다. 이 설교의 핵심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베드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이 이 세상의 종말 또는 이 세상의 완성을 알리는 사건이고, 이 예수님의 부활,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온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는 시대가 열렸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이 세상의 운명을 바꾸어 놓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이제 구약성경 시편을 인용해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이 이미 구약성경에 예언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베드로는 오늘 본문 28절, 29절, 오늘 본문 25절부터 28절에서 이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다윗이 쓴 이 시편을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25절 말씀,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여기서 맨 앞에 나오는 구절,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라는 구절은 이 베드로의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16편에는 다윗의 믹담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단어의 뜻은 모호합니다. 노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편 16편이 다윗이 쓴 다윗의 작품이라는 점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다윗이 쓴 이 시편 16편이 다윗이 자신에 관해서 말한 게 아니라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시편 16편에 나오는 나를 다윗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시편 16편을 다윗이 오실 메시아를 예고하는 차원에서 쓴 노래라고 이 베드로가 해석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라는 구절을 바로 다윗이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켜 말한 것, 이렇게 해석을 한 것입니다.
메시아 예수님은 그의 우편에 계시는 주를 하나님을 뵙고 이제 흔들림 없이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우편에 계신 하나님 덕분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26절, 27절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메시아 예수님을 죽음의 세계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주의 거룩한 자, 즉 메시아가 썩지 않게 하십니다. 무덤에 있는 그 예수님의 시신이 썩지 않게 하시고 다시 살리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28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 예수님을 죽음의 세계에 두지 않으시고 그를 생명의 길로, 부활의 길로 이끄셨습니다. 그리하여 메시아 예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이 베드로가 이 시편 16편을 인용한 그 목적을 따라서 해석해 보았습니다. 29절부터 33절 말씀은 지금까지 인용한 이 시편에 대한 베드로 자신의 해석입니다. 29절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이 베드로가 갑자기 다윗은 이미 죽었고 그의 묘가 자기들이 볼 수 있는 곳에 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묘에 다윗의 시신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죽었다는 사실, 또 다윗의 무덤이 있다는 사실을 강조한 것은 27절에 나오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이런 구절은 다윗에게 해당될 수 없다는 뜻에서 하는 말입니다. 이미 다윗은 죽음의 세계 그 음부에 버림을 받은 상태, 죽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베드로는 그 다윗은 선지자로서 시편 16편을 썼다라고 말합니다. 30절, 31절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다윗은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장차 다윗의 후손 중에 하나를 왕위에 앉히실 것을 알았습니다. 즉 자신의 후손이 메시아로 세상에 오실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그를 부활하게 하실 것도 내다보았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다윗은 자신이 쓴 시편 16편에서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오실 메시아를 미리 알고 그 메시아를 예고하였다라고 해석하였습니다. 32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시편에서 예언한 대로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사람들은 성령님을 받게 됩니다. 33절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이어지는 34절, 35절에서 베드로는 다윗의 또 다른 시편을 인용합니다. 34절 하반절과 35절은 시편 110편 1절에서 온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이 부분 역시 특별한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34절, 35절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여기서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다라는 것을 먼저 말하는 것은 이 베드로의 해석입니다. 다윗 자신은 하늘에 오르지도 못했고 하나님 우편에 앉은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110편 1절은 다윗 자신에 관한 말이 아니라 오실 메시아에 관한 말이다라고 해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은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하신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승천하게 하셔서 당신 우편에 앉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예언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온 세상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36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시고 또 하늘 높이 올리셔서 당신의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라는 말은 하나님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가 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메시아의 부활과 승천이 이미 구약 성경에 예고되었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되었다라고 설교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바로 그 일의 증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초기 교회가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구약 성경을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의 관점에서 구약 성경을 읽고 해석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구약 성경이 예수님을 증언해주는 책으로 알고 읽고 해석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은 해석이 나왔고 또 구약 성경의 여러 율법 규정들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관계가 없는 것으로 알고 지키지 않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 역시 바로 성경을 읽을 때 이러한 관점으로 읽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이 이 성경의 핵심이고, 이 사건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 온 세상 모든 민족을 당신 앞으로 부르시고 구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구약 성경에서부터 이미 계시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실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이것을 온 세상에 증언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사오니 우리가 이것을 굳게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이 온 인류와 이 세상에 가져온 희망을 크게 외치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가슴을 열고 하늘의 거룩한 뜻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뜻을 따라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